제가 미스터 트롯 처음 진또배기라는 노래 이거 이제 예선을 보려고 그때 아버지한테는 제가 올라온다고 얘기를 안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엄마한테만 얘기를 하고 이제 올라오는데 엄마가 제가 이제 올라오기 전날 무대 의상을 하나 정장을 하나 사주기로 했어요.
음.
근데 하나는 삼십만 원짜리고 하나는 오십만 원짜리인 거야. 근데 난 이 오십만 원짜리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. 아이보리 색깔. 근데 이제 엄마는 그 이십만 원이 없으니까 삼십만 원짜리 사준 거야.
아.
그래서 내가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아 엄마 모른 척하고 온 거야. 그때는 이제 너무 철이 없어서 그 오십만 원짜리 내가 너무 사고 싶었던 거 그거 안 사줬다고 엄마 되게 좀 미워했었거든요. 그 한 며칠 동안 내가 엄마 전화도 안 받고 그랬었거든요. 갑자기 울었어요. 근데 근데 아니 비의 엄마가 그때 오십만 원짜리를 못 사주고 나 서울 보내고 너무 많이 울었다는 거야.
그럼.
너무 미안했다는 거야, 그게.
그거 못 사주는 엄마 마음은 찢어지는 거야, 진짜.
저 그때 이제 데뷔하기 전에 생각이 이렇게 또 나네요.
한잔 해라. 한잔 해라. 누나 한잔 해요. 뭘.
아,
둘이 둘이 딱 반반 먹어.
누나 그래 우리 밥.
어, 그러면 괜찮아. 어, 둘이 반반 먹으면
잔 하나만 주세요.
아 미치겠네.
계란말이 하나 주시고.
다 그래.
아, 새로 달라고 하면 아 미치겠다 진짜.
에휴.